안녕? 너 짱이다.
안녕하세요, 리프승수입니다. 오늘은 이제 사료에 대해서 보면 업체들이 사료를 눈속임하는 이렇게 이제 세척 볶음이라는 이제 씻고 볶고 하는 사료들이 나옵니다. 그런 업체들에서 씻고 볶고 하는 사료가 한 품목씩 나오는 걸 봤을 거예요. 보면 씻고 볶고 하는 눈속임에 속지 마라라고 제가 얘기해주고 싶어서 지금 오늘 영상을 찍었습니다. 업체들의 심리, 이걸 파는 이유, 이런 거를 얘기를 해드리고 싶은 거죠. 씻고 볶고 깨끗하고 좋아서 막 이걸 팔려고 하는 게 큰 건지, 아니면 마진이 많이 남아서 눈 속일 수 있어서 판매를 하려고 하는 건지. 요즘 씻고 볶고 요거는 씻고 볶고 이게 눈속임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기본적인 그 원자재, 씻고 볶고 하기 전에 그 원자재는 과연 신선한 알곡이었나, 그게 진짜 좋은 알곡이었나, 회전이 잘 됐던 알곡이었나, 그 알곡에 대해서 얘기해 드리는 거예요. 씻고 볶고 하는 건 거의 다 국내에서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알곡이 신선한 건지 안 신선한 건지 어떤 건지 몰라요. 아니, 이는 그냥 포대로 20kg, 30kg, 이는 포대로 저가형, 엄청나게 저가형, 이것도 유통기한 없습니다. 그러니까 저가형 그 원자재가 들어와서 국내에 몇 년 있었는지 얼마 있었는지 모릅니다. 기본적으로 이 포대에 된 거는 최대한 저가형이 들어옵니다. 엄청난 저가형들이 들어와서 이 부분을 이제 씻고 볶고 하는 거죠. 왜냐? 그 저가형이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먼지가 쌓여 있습니다. 엄청나게 먼지가 있으니 씻어야겠죠. 그 먼지를 그대로 하니 어떻게 돼요? 알곡이, 아, 이거는 안 좋은 알곡이다, 눈에 뻔하게 보이니까. 그러니까 이런 저렴한 개별 알곡 가지고 씻고 볶고 하는 거죠. 섞어서. 그러면 씻으면 어떻게 됩니까? 깨끗하죠. 볶아야지만 어떻게 돼요? 빠르게 마르잖아요. 그래서 씻고 볶고 하는 겁니다. 저는 앵무새를 위해서 씻고 볶고 하는 사료를 쓴다? 그거는 좀 잘못된, 원래부터 회전이 빠른 정말 신선한 알곡을 쓰는 게 낫지. 씻고 볶고, 씻으면 곰팡이가 빨리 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볶으면 좋은 균 안 좋은 균 다 날아갑니다. 그러니까 생으로가 더 신선하고 좋은 영양소가 많지, 볶으면 좋은 영양소도 떨어지기 마련입니다. 그런 거를 왜 굳이 씻고 볶고 하냐 이거죠. 원래 기존에 있는 알곡이 신선하고 깨끗한 알곡을 쓰면 되는데, 기본 개별 알곡을 단가를 싼 거를 가져와야지만 내가 만드는데 마진이 생기겠죠. 마진이 생기다 보니까 더 마진을 생기려면 어떻게 해요? 씻고 볶아야지만, 씻고 볶았네, 깨끗하게 보이네. 깨끗하게 보이네, 어떻게 돼요? 마진을 더 높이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어떤 업체들 가보세요. 씻고 볶고 하는 거를 추천하는 업체들을 보면 내 마진이 많이 남기 때문에 그거를 추천해 드리는 거예요. 씻고 볶았다고 하고 명분은 있죠. 씻고 볶아서 깨끗하고 좋아요. 하지만 내 마진은 많이 남아요 는 얘기를 안 해주잖아요. 중요한 건 소비자들한테 나의 마진은 많이 남아요 이런 얘기는 안 하고 씻고 볶아서 좋아요에 대한 눈속임적인 거를 얘기해 준다는 거예요. 저는 우리 푸둥이 분들과 구독자분들은 이런 업체 속에서 눈속임하는 부분들을 잘 모를 수 있지만, 저는 이제 그 부분들을 이렇게 알려드려서 우리 소비자분들이 똑똑해졌으면 좋겠다는 거죠. 아니 굳이 씻고 볶고 하는 거를 쓰는 게 아니라 원래부터 깨끗하고 신선한 알곡을 선택할 줄 아는 주인이 돼야 된다는 거죠. 왜 눈속임 당해요? 우리 구독자, 제 영상을 보는 사람들은 분양을 받으러 가도 사료 하나를 사도 눈속임 당하지 말자 이거죠. 내가 스스로 우리 앵이를 지킬 수 있는 판단을 할 줄 알았으면 좋겠다는 의미로 저는 이런 영상으로 알려드리고 싶은 거예요. 아니 왜 지금 씻고 볶고 멸균까지 했다는 그거를 왜 눈속임 당하냐 이거죠. 아니 우리 새가 무슨 아픕니까? 엄청 지금 당장에 너무 아픈 새면 멸균했던 거 먹여도 뭐 몰라도, 그래도 중요한 거는 기본적으로 면역력이 생기게 하고 새들을 건강하게 하려면 신선한 알곡을 먹이려고 해야 됩니다. 균을 다 죽인 알곡을 먹이려고 하면 안 되고요. 그러면 이 생각을 해보세요. 이걸 먹였어요. 다른 것도 다 모든 거를 씻고 볶고 하고 깨끗하게 할 건가요? 아니라는 거죠. 제일 중요한 거는 먹을 수 있는 그 알곡들은 정말 내추럴하게 원래 깨끗한 알곡들로, 정말 회전이 빠를 수 있는 알곡들로 선택해라는 거죠. 회전이 빠르다는 거는 뭐예요? 정말 인기가 많고 크고 전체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나갈 수 있는 그 알곡들을 선택해야 된다는 거죠. 전 세계적으로 다 소비가 잘 되는 그런 알곡을 소비해야지만 어떻게 돼요? 항상 신선하다는 거죠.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듯이 횟집 어떤 데 가야 되나요? 장사가 잘 되는 데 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지 이 어항에 있는 물고기가 오늘 하루 만에 붕덩했다가 또 가고 붕덩했다가 가야지. 자연에 있는 그 신선한 바다에서 끌어오자마자 어항에 넣자마자 그날 하루 만에 다 가야지만 우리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신선한 회를 먹을 수 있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알곡도 똑같은 거예요. 신선한 알곡을 선택해야지 묵고 더럽고 겉만 깨끗하게 하고 속은 이게 정말 신선하지도 않고 점점 점점 가치가 낮아지고 있는데 알곡에 영양소가 점점 점점 다 빠진 알곡들인데 깨끗하게 했다고 그걸 볶았다고 그거를 선택해서 앵이를 준다. 그거 정말로 저는 눈속임 당하고 너무 안타깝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애조인에. 그러니까 이 시장에는, 앵무새 시장에는 이 모든 게 이제 사업적으로 업체들이 눈속임하고 이런 게 마케팅을 해서 머리를 써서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어요. 근데 하지만 영양적인 부분에서는 나는 눈속임하는 건 잘못됐다. 새들한테 영양적인 부분에서는 똑똑해져라는 거죠. 업체들 갔을 딱 그런 거 추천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거는 아, 이 사람 마지 많이 먹으려네. 국내 걸로 이거 씻고 볶고 이런 걸로 그런 걸 깨달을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저는 정말 우리 푸동이 분들과 우리 구독자분들이 다 똑똑하게 만들고 싶어요. 이 애조인 모든 앵무새 키우시는 분들이 똑똑해서 업체들한테 정말 정당하게 구매할 수 있는, 당하고 구매하는 게 아니라 정당하게 구매할 수 있는 주인이 되어서, 앵무새가 직접 가갖고 선택하기는 어렵잖아요. 주인이 다 선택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만큼 어떻게 돼요?
기본 이치에 맞게끔 정말 전 세계적으로 회전이 잘 되고 안정적인, 왜냐? 곡물이잖아요. 곡물. 곡물은 어떻게 해요? 겉은 똑같아도 속은 얼마나 영양이 가치가 있냐. 한 해 한 해 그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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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배된 알곡들을 왜 먹으려고 하고, 사람들은 제철 음식, 제철 과일 그런 걸 왜 찾아요? 다 신선하기 때문이거든요. 그때 그때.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앵무새들한테는 정말 신선함을 전해주자는 거죠. 씻었습니다. 볶았습니다. 뭐 이거 멸균까지 했습니다. 이런 거를 눈속임 당해서 선택해서 주는 게 아니라, 우리 새가 조금 아파가지고 이걸 먹어서 괜찮아서, 이건 그냥 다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이유식 할 줄 모르는 사람들이 멸균해서 이유식하고 그 자체적인 이유식 가지고 이유식에서 폐사했어요. 자기가 이거를 주는 거를 못했으면 자기의 탓은 안 하고, 아 이게 균이 있어서 절대 절대요. 균이라는 건 당연히 먹어야 됩니다. 사람도 계속 균이 먹어, 좋은 균과 나쁜 균을 먹으면서 면역력이 엄청 강해지는 겁니다. 새들을 정말 환경을 좋게 해주세요. 저는 환경을 제일 중요시합니다. 먹는 거 다 멸균 온실 속에서 키우실 건가요? 우리 앵무새들을 온실 속에서 정말 영양소 없이 약하게 그렇게 키우려고 왜 앵무새를 키워요? 그러면 키우지 말아야지. 정말 내가 키울 수 있는 실력을 갖춰야지. 좀 그런 게 이제 안타깝다는 거죠. 몰라서 그러니까 주인분들도 모르셔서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근데 지금 이 영상을 또 못 보시는 분들이 또 있어요. 그게 너무 또 안타까워요. 이 영상을 보고 정말 알려줬으면 좋겠어요. 내 주위의 애주인들, 내 주위에 또 곳곳에 애주인들, 먹는 거 갖고 장난치면 안 된다는 거죠. 먹는 거 갖고 심리적인 장난을 치지 말자는 거죠. 먹는 거 가지고 우리가 어디서 뭐 다른 나라에서 그렇게 먹입니까? 그러면 모든 게 제품들이 씻고 볶고 나오죠. 말라 씻고 볶고 왜 안 나옵니까? 씻고 볶고 전 세계적으로 나와야죠. 그렇게 좋은데. 좀 그런 거에 속지 말고 업체들이 이런 거 하나씩 하나씩 나올 때 이제 볼 줄 아세요. 아, 이런 거 만들었네 이제. 아, 내한테 지금 씻고 볶고 요거 추천하려고 하네. 내한테. 그 내용물이 아, 안속이 그 어떻게 된 건지도 모르는데 씻고 볶고 한국에서 이제 업체 만들어서 파네. 어? 와, 근데 가격도 보니까 꽤 비싸네. 정말 그 안속의 내용물은 정말 그 한국의 마트에 있는 정말 저렴한 그냥 개별 알곡이랑 그냥 퀄리티가 같은 수준이에요. 제일 중요한 거는 신선한 거를 꼭 먹여주려고 하고 그 신선함을 전해주려고 합시다. 우리가 자연적인 거 이렇게 먹기는 못하더라도 정말 회전이 잘 되는 전 세계적으로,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유통을 하는 회사를 선택하는 게 저는 이치에 맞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추천하는 겁니다. 제가 정말 뭐 앵무새를 안 키웠고 정말 수만큼 제가 걱정을 해도 더 많이 많은, 많은 걱정을 해봤고 이유식을 해도 많은 걱정을 해봤습니다.
걱정을 많이 해봤기 때문에 그만큼 우리 푸둥이 분들한테 걱정을 덜 할 수 있게 얘기하는 겁니다. 제가 걱정이라는 걱정은 내가 더 많이 해봤습니다. 앵무새로 인해서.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 걱정을 판단할 수 있는 부분을 영상으로 지금 전달해 드리는 거예요. 걱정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조금 아프면 뭐 조그만 말에 현혹돼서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이런 식으로. 업체들이 어떻게 얘기하든 분양을 받아도 어떤 거를 봐야 되고 앵무새를 봐도 어떤 거를 보고 이런 거를 저는 정말 앵무새 키우시는 우리 푸동이 분들과 애주인 분들이 정말 이제 전문가가 되고 정말 똑똑해져서 저는 애주 문화가 정말 대한민국에서는 정말 1등이 됐으면 좋겠어요. 애조 문화가 정말 반려동물 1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저는 무조건 반려동물 1위가 우리 앵무새가 되길 바라기 때문에 정말 앵무새는 몰라서 못 키우신 분들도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저는 이렇게 전달을 해드리고 정말 선택을 잘 할 수 있도록 정말 똑똑해질 수 있도록 얘기해드리는 겁니다. 네, 오늘 영상은 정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안녕!